안녕하세요. 고혈압이 있으면 이건 먹지 마라, 저건 피해야 한다는 말만 계속 듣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할지 더 헷갈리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이 있어도 피해야 할 음식이 아니라 오히려 꼭 먹어야 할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은 무조건 적게 먹는다고 내려가지 않습니다. 몸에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채워줄 때 오히려 더 안정됩니다. 일. 바나나. 혈압을 부드럽게 낮춰주는 과일. 바나나는 고혈압이 있는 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과일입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칼륨은 몸속에 쌓인 나트륨, 즉 소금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짜게 먹어서 오른 혈압, 몸에 물이 쌓여 생기는 부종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바나나는 하루 한 개 정도 공복이나 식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단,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 고등어, 꽁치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 고혈압이 있으면 기름진 음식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좋은 기름은 꼭 필요합니다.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 혈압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압이 자주 들쭉날쭉한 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조리할 때는 튀김보다는 구이, 조림, 찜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삼. 시금치, 부추, 미나리 같은 초록 채소. 초록색 채소는 고혈압 관리의 기본입니다. 이 채소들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이 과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심장이 편안하게 뛰게 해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오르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조리할 때는 너무 오래 볶지 말고 살짝 데치거나 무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소금은 최소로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조금만 사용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사. 두부와 콩. 혈압에 부담 없는 단백질. 고혈압이 있다고 해서 고기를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백질의 질입니다. 두부와 콩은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는 단백질을 공급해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위장에 부담이 적어 나이가 들수록 더욱 좋은 식품입니다. 찌개에 넣어도 좋고 부침보다는 생두부나 찜이 좋습니다.
콩나물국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오. 토마토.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음식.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안에 쌓인 노폐물을 줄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 혈압과 혈관 건강이 함께 걱정되는 분들께 좋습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익혀서 드시면 영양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육. 견과류. 소량으로도 효과가 큰 음식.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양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줌, 소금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다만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지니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고혈압이 있다고 해서 먹을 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안 먹느냐보다 무엇을 제대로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은 한번 먹고 끝나는 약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꾸준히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혈압은 하루아침에 내려가지 않지만 매일의 식탁은 분명히 혈압을 바꿉니다.